안녕하세요. 오부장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입니다. 이제 회사의 경영관리실에 입사를 하게 되면 이제 처음에 하게 되는 일들에 대해서 조금씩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경영관리, 어찌 보면 회사의 관리 파트의 가장 중심이 되는 개념이 회계일 거예요. 회계를 기본적으로 좀 알아야 거기서 파생되는 업무들을 쫓아서 또 할 수 있겠죠. 예, 그 중에 이제 처음 입사하게 되면은 주로 하는 일들 중에 하나가 회계 처리, 전표 처리한다, 기표 처리한다 등등 여러 말로 표현을 하는데 다 같은 말이에요. 회사의 수입이나 지출이 있었을 때 그것들을 회계적인 기술로 어떻게 기록을 하느냐인 거여서 오늘 아주 쉬운 네, 그래서 이제 일반 전표를 입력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아마 여러 프로그램을 쓰겠지만 다 똑같을 거예요. 첫 번째는 일자, 언제 일어난 일인지, 그 다음에 대변과 차변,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계정과목, 이 비용의 성격 내지는 수입의 성격을 어떻게 명해야 하는지, 그 다음에 거래처명, 네, 이거는 참 유용해요. 그래서 부서가 될 수도 있겠고 업체 거래처가 될 수도 있겠고 아주 유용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금액, 그 다음에 적요, 이 비용이 어떤 내용이었었는지 설명을 하는 거죠. 상세히 기록해 놓을수록 후에 이제 과거를 뒤져봤을 때 좀 이해하기가 편하겠죠. 굳이 지출결서를 막 뒤지지 않아도 가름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 샘플 같은 경우에는 좀 늦은 것 같긴 하지만 추석 명절 선물을 이제 부서별로 지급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랬을 때에는 경영관리 5인에 대해서 50, 기획실 50, 경영관리실 이렇게 해서 지급을 했대요. 우리 직원을 위해서 나가는 비용들은 복리후생이죠. 예, 이렇게. 그래서 관리 회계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구분을 해서 기표를 해요. 그 다음에 대변의 보통예금, 이제 돈이 나갔겠죠. 그리고 통장을 여러 개 가지고 있을 건데 그 중에 아마 하나 집합이라는 별명을 지어서 이 계좌에서 130이 나갔다에 대한 기표예요. 이것들을 이제 다시 요약해서 보면 보통 이렇게 하죠. 복리후생을 굳이 나눠서 기표를 한 거는 후에 관리 회계를 하기에 편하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보통예금. 그러면 차변과 대변은 같죠. 금액이. 대차가 항상 맞아요. 그 다음에 샘플 하나만 더 할게요.
이거는 아마 기획실에서 10월 달에 10월 9일에 외근 나갔을 때 택시를 탔대요. 그 다음에 10월 10일에는 매장에 소품을 샀대요. 매장에 DP를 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먼저 아마 기획실이 이런 돈을 들였기 때문에 이제 집결서를 써서 경리부에 제출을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10월 31일, 날짜가 중요할 수는 있어요. 10월 9일, 10월 10일 이렇게 건건이 기표를 해도 되겠지만 회사에서 의미가 있다는 건 주로 월에 의미가 있어요. 몇 월에 어떤 비용을 뒀는지. 아마 중간에 결산을 끊어서 하더라도 월 결산을 하지 막 일자로 나눠서 하는 결산들은 잘 없거든요. 합병이나 분할 이렇게 아주 특이한 날이 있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10월 말일자로 기표를 했어요. 그 다음에 대변에다가는 10월 말일에 아직 돈을 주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기획실로 미지급금을 잡아두는 거죠. 그렇게 하고 11월 10일 이제 경리부에서 다 회사의 결제를 다 받고 난 다음에 아, 기획실이 나가야 한 이 돈은 회사를 위해서 쓴 것이 맞다, 합당하다라는 결제를 받고 난 다음에는 아직 주지 않았던 돈을 보통예금을 통해서 지급을 하는 거죠. 기획실은 11월 10일에 아마 통장으로 이 돈을 받았을 거예요. 이것이 다시 기표로 보면 10월 달, 사실은 날짜를 더 중요시 보시면 돼요. 10월 달에 이런 비용이 발생했었다. 그리고 10월 달에 이렇게 회사가 지급하지 않은 돈이 있었다. 11월에는 이 돈을 지급을 했다. 그래서 미지급금은 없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계정 과목은 나중에 계정별 원장으로 조회를 해서 보겠죠. 각 계정별로. 거래처명은 거래처 원장을 통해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회사에 많은 거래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다 막 이제 분석을 해야 할 때는 아주 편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예를 들어 거래처별 원장에 들어가서 미지급금 그 중에 기획실 것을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10월 31일 기획실 대변에 32만 5천원, 즉 회사에서 미지급한 기획실한테 미지급한 금액이 32만 5천원이 있다. 잔액으로 남아있다. 그리고 11월 10일 이것을 지급했다. 잔액은 없다. 회사는 빚진 게 없다. 이것들은 다시 요렇게 이것이 요로 왔겠죠. 이것이 여기로 내려왔어요.
간단하죠? 예. 회계는 조금만 알고 나면은 이렇게 클리어 시키는 재미가 있어요. 오늘은 첫 시간이었고요. 앞으로 이제 조금 더 난이도를 천천히 올려가면서 실제 있었던 일들, 현장에서 실제 있는 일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